본 영상은 불교의 어려움을 느끼는 일반인과 불자들을 위해 제작된 용어 해설 영상입니다. 팔만대장경에 입각하여 풀이한 것이며 어려운 부분은 비유를 통해 해설하였습니다. 여래장, 감출장이라는 한자를 사용하여 감춰진 여래를 뜻합니다. 중생의 마음은 오식이라고 하는 안이비설신, 색성향 미촉, 색수상행식 등이 모여 현상과 대상을 인식하는데 이러한 인식을 육식의식이라고 하고 칠식 말라식은 분별식 판단식이 되며 팔식 알리아식은 전생의 모든 기억을 저장한 식으로 장식이라고도 합니다. 장식에서의 장 또한 감출장이어서 여래장의 감출장과 혼동을 자주 하는데 팔식 장식은 중생의 번뇌와 고통을 포함하여 기억되고 저장되어진 것이며 감춰진 여래의 불성인 여래장에 다 나온 인식인 구식 아마라식만이 지혜이며 깨달음에 속합니다. 여래장은 때로 필드의 개념인 진여와 동일하게 사용되기도 하는데 이유는 먼저 성불하신 부처님의 성품이 온 우주와 모든 티끌에도 가득 작용하여 우리가 속한 사바세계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그 보이지 않는 작용을 감춰진 여래로 대체하여 필드의 개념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불성, 부처님의 성품으로 대자대비심을 뜻하며 여래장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진여, 모든 현상은 불법에 따라 운용되는 환상이며 불법은 부처님의 대자대비심으로 운용되므로 자비로운 법이 우리에게 항상 작용하고 있음을 내포한 단어입니다. 불성이 개체의 성품이라면 진여는 자비로운 법이 펼쳐져 작용하는 필드의 개념으로서 사용됩니다. 진여의 체라고도 합니다. 불법, 모든 법이 불법 아닌 것이 없으나 대표적으로 우주의 헌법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일종의 시스템이라 보면 이해가 쉬우며 현상이라는 환상을 주관하는 시스템입니다. 법에는 자아가 없으므로 제법무아이며 진리의 법이 보이지 않아 공이지만 작용은 하기 때문에 제법실상이라고도 합니다. 불경을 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법에 대한 설법을 개인적, 개체적 설법으로 착각하여 참나가 없다는 오해를 하는데 제법무아 즉 모든 법이 무아인 것이지 개인적 개별적인 참나가 없다는 것은 아니며 헌법에 참나가 없지만 헌법 재판관격인 부처에게는 모두 개별적 개체적 참나가 있습니다. 불교의 궁극적인 목적은 모든 중생이 해탈하여 참나를 찾는 것입니다. 대자 대비심, 불교의 진리이자 중도 제1회입니다. 이를 깨달아야 불성을 깨달은 것이며 공사상에는 자비가 없으므로 외도입니다. 참나, 불성을 깨달으면 참나를 깨달은 것입니다. 개체마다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같은 대자 대비심을 깨달아도 부처님마다 베푸는 방편이 가지각색인데 이는 아이덴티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바다인데도 서해와 동해가 다른 것과 같습니다. 무아, 내가 없다는 뜻으로 모든 마음작용과 생각은 내 것이 아니라 무수한 전생의 인연업보에 따라오는 외적인 존재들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내가 없다고 한 것입니다.
마하반야경에 이르길 모든 방편부터 일체지까지 부처님의 위신력이라고 하듯이 온갖 방편과 지혜를 구족하는 것 또한 내가 아닌 불보살의 가피력입니다. 모든 방편이든 번뇌든 내 것이 아닌 외적 존재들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얻을 바가 없으며 일체처에 무심하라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무아보다 이해하기 쉬운 비아라는 단어가 나온 것입니다. 공사상, 공에 떨어지면 외도라고 하는데 법망경에 나오는 62가지 견해가 법망이라는 공한 경계의 그물에 속하며 욕계, 색계, 무색계 중에서 사무색계의 비상비비상처 또한 모두 공한 경계입니다. 공과 중도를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공에는 자비가 없고 중도에는 자비가 있습니다. 단편적인 예시로 법은 비유비공이다 라는 구절을 볼 때 공사상처럼 이해되겠지만 중도는 완전히 다른 해석을 합니다. 다음 예시를 보겠습니다. 중도, 법은 보이지 않아 비유이지만 작용은 함으로 비공입니다. 이는 법이 있음을 상정하고 하는 말입니다. 제법 실상이기 때문입니다. 공사상, 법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합니다. 문, 그럼 있다는 것인가 없다는 것인가? 답, 비유비무입니다. 있고 없고는 분별심이므로 분별심을 없애야 합니다. 문, 분별심을 없앤다고 함은 있기 때문인데 분별심이 있다는 것인가? 답, 방편적으로 없애라고 할 뿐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합니다. 법은 비유비무이기 때문입니다. 이러고 말장난하는 게 공입니다. 법과 존재를 하나로 보는 오류를 범하며 법에 자아가 없다는 말을 참나가 없다고 오해하여 항상 오류를 범합니다. 실제로 대화하면 이런 식의 문답이 끝이 없습니다. 선택장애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는 것이 공사상입니다. 지혜의 성품은 분별이며 분별하라고 경전에 나옴에도 경을 무시하고 안 봅니다. 소 귀의 경 읽기 수준이므로 대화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행무상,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으로 변하는 것은 무상하고 공하고 허망하다는 것입니다. 모든 마음작용과 생각은 내가 아니므로 얻을 바 없는 환상이며 불법에 따라 운영되는 모든 현상은 환상이라는 것을 포함합니다. 금강경에 등장하는 일체유위법, 염홍한 포영이 이 뜻입니다. 제법실상, 모든 법이 실제 상이라는 뜻입니다. 모든 현상은 환상이지만 이를 주관하는 불법은 실상이라는 것입니다. 금강경의 실상은 상이 없는 상이라 하는데 불법은 보이거나 인식되지 않아 상이 아니지만 작용은 함으로 있는 것이라는 중도 법문입니다. 모든 법이 실제로 작용한다는 뜻입니다. 제법무아, 모든 법에는 아가 없다는 뜻으로 헌법에 자아가 없는 것과 같은 뜻이며 참나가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게임의 시스템에는 자아가 없지만 운영자에게는 자아가 있는 것과 같습니다.
비유비무, 있음도 아니요 없음도 아니라는 뜻으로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다는 의미입니다. 공사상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중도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이 단어에는 중중무진의 뜻이 있기 때문이며 불법에 대해 논할 때도 사용하며 여래장을 논할 때도 사용합니다. 때문에 분별을 잘해야 공에 떨어지지 않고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비유비공이나 비유비비유, 비공 비비공, 비상비비상, 비무비비무와 같은 형태의 용어들이 많지만 중도지견으로 해석하면 결국 미세한 혹은 묘한 무언가 있다는 것입니다. 법은 보이지 않아 무이지만 작용은 함으로 유입니다. 라는 중도지견의 해석과 통하는 용어들이며 진공묘유와 같이 묘한 혹은 미세한 있음을 상정하고 얘기하는 것이지 없음을 상정하거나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다는 선택장애의 공한 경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차, 상저, 양변을 여의고 비춘다는 것으로 관조나 조견, 차저동시처럼 비출조가 들어가면 자비로 비춘다는 중도지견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공으로 비추는 것이 아니며 반야심경의 조견 오온개공 또한 자비심을 깨달아 오온이 공함을 비추어 봤다는 것입니다. 공을 여의고 색과 공을 자비심을 통해 초월했기 때문에 비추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불교 전파에 큰 힘이 됩니다.